지금부터 제십삼 강 select 명령문의 조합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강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두 개 이상의 select 명령문을 조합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union 연산자와 or 연산자 차이를 이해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속 질의어의 사용 규칙을 이해하고 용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명령문의 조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에 관련된 수식은 하나 이상의 선택 블록 또는 질의 명사로 구성이 되며 괄호 내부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 두 개의 명령문은 동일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먼저 처음 명령문은 학생 테이블로부터 학번을 추출하는 것이고, 두 번째 역시 학생 테이블로부터 학생의 이름을 출력, 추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첫 번째는 괄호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고, 두 번째는 괄호를 통해서 내부의 질의문을 묶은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order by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괄호 외부에 지정해야지 내부에는 지정하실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union 연산자는 이러한 명령어들을 조합하는 데 사용합니다. union 연산자로 조합되면 둘 또는 한 개의 선택 블록의 결과로 행이 구성되게 됩니다. union은 집합의 합집합의 개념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모든 중복된 데이터는 자동으로 제거가 됩니다. 예를 들어 학년이 이 학년이고, 이 학년 또는 삼 학년인 학생의 학번과 이름을 출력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이 학년을 추출한 결과와 사 학년을 추출한 결과를 union을 통해 조합하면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union의 결과는 OR 연산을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모든 union 연산을 or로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OR 연산자로 union 연산을 대신할 수 없는 경우는 먼저 서로 다른 테이블을 조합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서로 다른 두 개의 student 테이블에서 모든 학생의 학번과 이름을 출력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두 개의 select 구문을 union을 통해 조합하는 방식 외에 OR 구문을 사용하여 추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교해야 할 대상이 서로 다른 종류의 테이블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union 연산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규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먼저 select절을 수식의 열의 수 또는 수식의 수가 반드시 동일해야 합니다. 즉, union으로 묶이는 두 개의 명령문 중에서 select 절이 모두 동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최종 결과를 만들어내는 수식은 서로 비교할 수 있는 자료형이어야 합니다. 비교가 불가능한 자료형에 대해서는 수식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셋째로 order by절은 마지막 선택 블록에서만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순서화는 모든 결과, 즉 두 개의 select 문이 모두 수행된 이후에만, 마지막으로 select절은 distinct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union이 사용되면 최종 결과는 중복된 행을 자동으로 삭제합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중복된 열도 허용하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명령어가 union all이라는 명령어입니다. union all을 사용하면 중복된 행이 자동적으로 삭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어도 한 번 이상 수강 신청을 했거나 등록을 한 학생의 학번을 출력하라고 할 경우에 중복을 허용하고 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두 개의 select 문 사이에 연결하는 경우에 union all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동일한 학번을 갖더라도 어떤 학생은 수강 신청을 한 학생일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등록만 한 학생일 수도 있기 때문에 결과 자체가 중복을 허용해야 되는 예제입니다.
다음은 실습을 통해서 union과 union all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을 위해서 command line client를 실행하고 다음과 같이 데이터베이스를 변경하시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변경 이후에 학년이 이 학년 또는 사 학년인 학생의 학번과 이름을 출력하는 union 구문을 다음과 같이 작성하겠습니다. 명령어 조합의 경우 union을 기준으로 두 개의 select 문이 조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select 문의 경우에는 학생 테이블로부터 학번, 이름, 학년을 추출하는데 조건절에서 학, 학년을 이 학년인 경우에만 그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select 문의 경우에서는 student 테이블로부터 학번, 이름, 학년을 출력하는데 where절 조건에서 사 학년인 경우에만 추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경우를 union을 통해서 합집합화 시키면 이 학년 또는 사 학년의 학생의 정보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출력 결과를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이 이 학년에 대한 결과와 사 학년에 대한 결과가 통합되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살펴본 예제의 경우에는 동일한 테이블에서 동일한 열을 추출하고 있기 때문에 union 구문을 or 구문으로 변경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union, 구, union 구문을 or 구문으로 변경하는 문, select 명령문은 다음과 같이 구성될 수 있습니다. 먼저 select 구문 내에서 select 절에서 추출하고자 하는 열의 항목들이 동일하기 때문에 학번, 이름, 학년의 열의 이름을 순차적으로 작성해 줍니다. 다음으로 동일한 테이블에서부터 추출하기 때문에 from절에 student라는 테이블의 이름을 명시하고 마지막으로 where 조건절에서 학년이 이 학년이거나 사 학년이기 때문에 grade는 이 또는 grade는 사라고 하는 조건을 or를 통해 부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결과를 확인해 보면 이전의 결과와 같이 이 학년 또는 사 학년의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약간의 순서적인 차이를 보이는데 이는 어, 첫 번째 예제에서는 처음 select 명령문에서 이 학년들의 결과를 모두 추출하고 이후에 사 학년들의 결과만을 추출해서 합산을 하기 때문에 이 학년과 사 학년이 서로 구분되어 결과값이 출력되는 반면에 두 번째 예제에서는 순서대로 행을 실행하면서 grade가 이 학년인지 또는 사의 값을 갖는지를 비교하기 때문에 현재 테이블에 삽입된 순서대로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union과 union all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상황에서 union을 사용하여 중복을 삭제한 경우와 union all을 사용하여 중복을 허용하는 경우 결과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에서는 등록 테이블과 수강 신청 테이블에서 각각 학생의 학번을 출력하고 이를 합산하는, 조합하는 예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한 번 이상 수강 신청을 했거나 등록을 한 학생의 학번을 출력하는 에스큐엘 명령문입니다. 여기에서는 학번을 출력하는데 처음 select 명령문에서는 어, 수강 신청 테이블에서, 두 번째 select문에서는 등록 테이블에서 각각 학생의 번호를 가져옵니다. 실행 결과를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은 여덟 명의 학생이 등록 또는 수강 신청을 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조건 하에서 union all을 선택하여 결과값을 비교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nion all을 사용할 경우에는 중복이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총 마흔두 개의 결과가 화면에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union 결과와는 달리 동일한 학번을 가진 학생들이 여러 번 화면에 출력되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union과 union all에 대한 실습을 마치고 부속 질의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질의어는 subquery라고도 불리며 select 명령문의 조건절에 있는 또 다른 select 문을 의미합니다. 부속 선택문 또는 내부 선택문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부속 질의어 사용 시 주의할 점은 select절에 distinct는 사용할 수 없으며 order by 절 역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부속 질의어를 사용하게 되면 좀 더 복잡한 형태의 select 구문을 만들 수가 있으며 다양한 조건을 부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속 질의어 사용 시 참조할 수 있는 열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부속 질의어는 질의어 구문이 괄호 안에 있는 형태로 조건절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따라서 예제의 select 명령문은 크게 두 가지의 파트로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전체를 통괄하고 있는 첫 번째 select 구문이고, 두 번째로는 조건절에 나와 있는 두 번째 select 구문입니다. 이때 첫 번째 select 구문에서는 student 테이블에 있는 내용들을 참조하여 결과값을 만들어내고, 두 번째 select 문에서는 fee 테이블을 사용하여 결과값을 만들어냅니다. 이때 student 테이블에 있는 열들은 큐원과 큐투라고 불리는 각각의 영역에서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fee 테이블 안에 들어가 있는 열들은 선택 블럭 큐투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큐원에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부속 질의어 사용 시에는 해당 열이 조건이나 다른 select 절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를 확인하신 후에 작성해야 오류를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상호 관련 부속 질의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호 관련 부속 질의어는 다른 선택 블록에서 지정된 테이블에 포함된 열을 사용하는 부속 질의어를 의미합니다. 이는 부속 질의어의 결과의 일부가 본 질의어의 조건절에서 사용됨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예와 같이 학생 중에서 동아리의 등급이 일반 회원인 학생의 학번과 이름, 주민등록번호를 출력하라는 예제입니다. 실제로 출력된 결과는 본 질의어에 들어가 있는 select절에서 학번, 이름, 주민번호를 출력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은 student 테이블로부터 나오게 되고 조건절에서 student num, 즉 학번이 부속 질의어에서 검색된 결과에 의해 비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예제가 실행되는 과정은 먼저 서클 테이블로부터 학생의 지위가 이 번, 즉 일반 회원인 학생들의 학번들을 출력을 하고 그 출력된 결과가 where 조건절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여기서 in이라는 키워드는 student 테이블로부터 온 학번이 부속 질의어의 실행 결과에 존재하느냐에 대한 여부를 나타내게 됩니다. 따라서 부속 질의어를 먼저 수행을 하고 그 결과 내에서 본 질의어의 조건을 비교하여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결과값이 출력되게 됩니다. 예제를 통해서 부속 질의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제는 적어도 한 번 이상 등록한 학생의 학번과 이름을 출력하라는 예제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이 주 질의어와 부속 질의어를 구성합니다. 주 질의어에서는 학번과 이름을 출력해내며 이 결과는 학생 테이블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부속 질의어에서는 등록 테이블로부터 학생의, 학생 테이블에서의 학번과 등록 테이블의 학번과 같은 조건 내에 있는 학생들의 모든 결과를 비교해서 이것이 존재하는지의 여부를 체크하게 됩니다. 이때 exist 함수, exist 명, 명령은 부속 질의어의 결과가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의 결과를 리턴하게 됩니다. 결과를 확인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여덟 명의 학생이 적어도 한 번 이상 등록을 한 학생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예제는 학생 중에 동아리 등급이 일반 회원인 학생의 학번과 이름, 주민등록 등록번호를 출력하는 예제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주 질의어와 괄호 안에 묶여있는 부속 질의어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 질의어에서는 학생, 학번, 이름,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를 결과물로 출력하게 되며 이 모든 내용은 student 테이블로부터 얻게 됩니다. 조건절을 잘 보게 되시면 조건절에서 student 테이블에 있는 학생 넘버와 그리고 부속 질의어의 결과물로 나타낸 학생 번호가 일치하는 경우에만 다음과 같은 주 질의어의 결과 내용들이 출력되게 됩니다. 부속 질의어에서 내용을 살펴보면 부속 질의어에서는 서클 테이블에서 president 속성이 영이 되면 회장, 일이면 부회장, 이이면 일반 회원이라는 조건 하에서 이라는 조건, 즉 일반 회원인 경우에만 학번을 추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추출된 결과를 바탕으로 그 결과 내에 student 테이블에서 작성한, 어, 추출한 학번이 일치하게 된 경우에는 그 해당 학생의 학번과 이름 그리고 주민등록번호가 추출되게 됩니다. 결과를 확인하시면 다음과 같이 일반 회원인 학생 두 명의 결과가 학생 테이블로부터 정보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oughs> 이를 동일한 구문의 exist 구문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ist 구문으로 확인하게 되면 exist 구문 같은 경우에는 true 아니면 false만을 리턴하시기 때문에 별다른 조건을 부여할 필요가 없고 부속 질의어의 where 조건에 student 테이블의 학생 넘버와 서클 테이블의 학생 넘버가 일치하는 경우를 조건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exist 구문을 수행하더라도 앞서 in 연산자를 사용했던 거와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상으로 보게 되면 in 연산자를 사용할 경우에는 부속 질의어에 대한 결과를 다 도출하신 후에 주 질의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도 매번 부속 질의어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비교해 보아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exist 구문에서는 부속 질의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해당 값의 출력 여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exist를 쓰는 경우가 훨씬 빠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적 테이블에서 학번이 가장 큰 세 명의 학생을 내림차순으로 출력해보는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주 질의어에서는 학생의 학번과 같은 동일한 테이블을 에스원이라는 별칭을 가, 가명을 할당하였습니다. 그리고 where절 조건에서는 부속 질의어에 해당하는 결과값이 삼보다 작을 경우에만 출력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때 학번이 가장 큰 학생의 경우에는 자신보다 학번이 큰 학생이 없기 때문에 해당 카운트의 값이 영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부속 질의어의 조건을 보면 출력된 결과값은 카운트 값으로 요약이 될 것이고 동일한 테이블에 대해서 별칭으로 에스투라는 값을 주었습니다. where 조건절에서는 에스원의 학번이 에스투의 학번보다는 작다는 조건을 주기 때문에 가장 작은 수를 가진 학생이 카운트 값은 영이 출력되게 되고 두 번째로 큰 학생은 일을, 세 번째로 큰 학생은 이의 카운트 값이 출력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체 주 질의어와 부속 질의어를 처리한 결과를 학번 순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가장 학번이 큰 세 명의 학생이 추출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학생의 경우에는 카운트의 값이 영이 나올 것이고 두 번째 학생의 경우에는 카운트 값이 일, 세 번째 학생의 경우에는 카운트 값이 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학적 테이블에서 학번이 가장 작은 세 명의 학생을 오름차순으로 추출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이 예제에서 앞선 예제와 달라진 차이점은 부속 질의어에서 where 구문에서의 부등호 방향이 바뀐 부분뿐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학번이 가장 작다는 뜻은 해당 학번보다 큰 학생의 수가 영, 일, 이의 경우를 갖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이 예제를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학번이 가장 낮은 세 명의 학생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 십삼 강 select 명령문의 조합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